에스겔은 바벨론 포로에 관한 책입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된 유대인들을 향해 쓰여진 책이라는 뜻입니다. 바벨론은 네 차례에 걸쳐 남유다를 침범하며 완전히 멸망하게 된 586년까지 사람들을 바벨론으로 잡아갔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은 첫 번째 침공 때 포로로 잡혀갔고, 지금 우리가 읽은 에스겔은 두 번째 침공 때 여호야김 왕과 함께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갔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25세. 그는 사독 계열의 제사장 가문인 부시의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지 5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후로 그는 597년에서 571년까지 약 22년 동안 바벨론 현지에서 포로로 잡혀온 유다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사역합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수도에서 살면서 바벨론 제국의 고위 관료의 한 사람으로 활동했다면, 에스겔은 바벨론 제국의 남부 지방인 유다 포로 공동체와 함께 살면서 활동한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그발 강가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온 유대 사람들은 유브라테스 강과 바벨론의 주요 도시들을 연결시키는 운하 공사에 동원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에스겔서를 읽을 때 기억해야 할 것은 그가 예언했던 당시는 예루살렘이 아직 완전하게 멸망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직 3차와 4차 공격이 남아 있으니까요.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여전히 지금 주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즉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에 머물면서 그 땅의 멸망과 함께 바벨론에서 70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을 선언한 것처럼 동시대의 선지자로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유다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사람 이사야 선지자는 이 두 선지자와는 한 두 세대, 두세 세대 앞에서 예언했으니 그들이 하나님에게로 돌이키지 않으면 그들의 성읍과 성전이 무너지고 그들이 이방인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 선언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경고의 이유, 이들이 이렇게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경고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음행입니다. 이는 우상 숭배와 연결되어지지요. 북이스라엘이 이 일로 멸망하는 것을 남유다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고 마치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나방처럼 멸망을 향해 빠르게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끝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실현되어 그들이 이방인의 땅의 포로로 잡혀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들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현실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바벨론으로 잡혀올 때 그들이 그 땅에서 저질렀던 음행, 우상 숭배를 여전히 에스겔이 지금 5년이 지난 후에 이 말씀을 선언하는 이 와중에도 그들은 저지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에스겔은 에스겔서 10장에서 11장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는 환상을 보았고 그것을 명확하게 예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무너질 것에 대한 에스겔의 이 예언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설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시겠어? 설마 우린데, 설마 우리를 떠나시겠어? 라는 그 설마가 그들을 잡았습니다. 즉 우리의 속담대로 설마가 사람을 잡은 거죠. 그러나 에스겔 33장에서 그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귀하게 여기신다 하더라도 죄에 대한 심판은 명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죄가 있는 그곳에 머물러 계실 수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곳을 반드시 떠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기를 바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바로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살아내는, 거룩하게 살아내야만 하는 그리스도인 우리에게는 설마 그러시겠어? 없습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설마에 기대어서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거룩은 우리가 모태 신앙인이라는 사실, 혹은 내가 몇 대에 걸쳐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 혹은 내가 목회자라는 것, 바로 그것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외식적인 생각, 근본 없는 자기애적인 생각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부패하게 하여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게 하는 교만으로 우리를 이끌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죠.
하나님의 첫사람 아담도 그 죄의 유혹에 무너졌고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그 죄로 인하여 넘어졌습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며 우리가 달려가는 이 길이 이미 끝났다고 다 이루었다고 착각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그 사실을 잊어버렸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해석하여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회개의 기회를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어미하신 심판을 스스로 빠르게 앞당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성읍은 회파하고 그들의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갔으며 그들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겼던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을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에스겔서는 명백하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분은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147편 2절에서 3절의 고백처럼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성전을 떠나시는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죄에 대한 심판을 실행하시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늘 그러셨던 것처럼 회복의 말씀을 선언하십니다. 저희가 에스겔서 11장 16절에서 21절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여기 없어서 여러분 찾으셔야 합니다. 에스겔서 11장 16에서 21절입니다. 11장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그곳을 떠나시겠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장면이 들어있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그 본문 앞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을 선언하십니다. 16절부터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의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즉 여호와께서는 거기 계시지 않으나 거기 계시는 것입니다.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 마치 우리를 떠나신 것처럼 느껴지지만 한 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 거기에 없으신 적이 없으셨으니까요. 늘 우리와 함께 여기, 우리와 함께 이곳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비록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였을지라도, 그래서 이방의 포로로 잡혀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거기 그들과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돌이키기를 다시 회복할 때까지 그들을 기다리시면서 거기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우리에게 이 믿음을 가지기를 권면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는 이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가장 기본적이면서 묵직한 진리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거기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그분이 거기 계신다는 이 믿음은 반드시 절대적인 순종을 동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에 따라 사는 삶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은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을 지켜내며 살았던 것입니다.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도망자가 되어 머물렀던 바로 그곳에서 만나게 된 하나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신다고 고백했던 곳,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 베델은 어디나 하나님께서 계신 곳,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삶을 말하는 것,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요셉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그때도 그가 죄로부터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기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으나 보이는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 삼마, 거기 계신 하나님 앞에 살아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궁정에 있을 때에도 거기 계셨습니다. 그가 광야에서 양을 칠 때도 거기 계셨습니다. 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어 광야로 이끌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거기 그곳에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는 삶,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삶을 의미합니다. 얼마 전에 저는 두 청년과 저녁을 먹으면서 대화를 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안에 든 소망의 메시지가 바로 이 친구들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여호와 삼마, 이 놀라운 이름을 떠올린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가치 속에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고 있는 돈과 권력에 무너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그들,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아름다운 이름을 위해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것, 불편함을 감수하겠다고 말하는 그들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게 보였거든요. 믿음의 사람들만 가질 수 있는 고고함과 순결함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세상으로부터 지켜내고 싶어하는 그들이 악하고 음흉한 이 시대의 빛으로 살아내는 주님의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눈물이 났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제 마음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깨닫게 하셔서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치 그발 강가에서 울며 예루살렘을 향해 손을 들고 자신들의 죄, 자신들의 조상의 죄를 회개하는 포로로 잡혀간 젊은 유다의 청년들 같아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 두 청년과 함께 거기 계셨고 그들과 함께 그들이 걷는 세상을 걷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지금도 걷고 계십니다. 우리의 길이 되어 주셨고 때로는 우리가 걸을 수 없이 절룩거릴 때 우리를 업고 걸으셨습니다. 때로는 사방으로부터 공격당하는 그 모진 수모 앞에서 우리를 품으시며 그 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거기 바로 거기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말입니다. 여호와 삼마로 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오늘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어둡고 패역한 세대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이 세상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내는 자의 믿음의 힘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선포하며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셨고 우리의 이 기도를 그들의 열매로 맺어가며 그들이 살게 하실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들도 믿어주십시오. 그들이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실수하고 우리의 눈에 볼 때 어줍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들 안에 함께 걷고 계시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그들을 믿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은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길을 성실하게 신실하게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서 종의 신분으로 고된 노동을 하는 이들에게 한 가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집으로, 자신의 고향으로, 자신의 엄마 아빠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전히 그들이 70년을 채워야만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기에 거기에 그들은 더 포로로 머물러 있어야만 합니다. 예언은 거짓이야 라고 믿었던 현실이 그들 앞에 실체가 되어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는 더 큰 절망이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한 곳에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 어둠의 땅, 조금의 빛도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좌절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곳을 향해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그 어둠과 그 혼돈과 그 절망이 빛 가운데 사라진 것처럼 어둠의 땅 바벨론 그발 강가에 하나님의 빛이 임했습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어둠의 시기, 고통의 시기, 죽음과 공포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이 불안의 시기에 드러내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거기 계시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셔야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를, 하나님이 그곳에 머물러 계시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내가 시험을 당할 때, 내가 실패했을 때, 내가 고통스러울 때, 내가 배신을 당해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이 거기 계시면 거기서부터 모든 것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평강이 하나님이 거기 계심으로 우리에게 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고통 중에 몸부림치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아픔 중에 치유를 선포하시는 곳이 바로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니 그곳에서만 가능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하나님, 바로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를 세상이 감당할 수 없고 이 믿음을 가진 자들을 세상은 이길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붙들고 가야 하는 믿음은 바로 내 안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다. 내 가정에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 이 교회에 하나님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이 교회 위에 계신다. 여호와 삼마 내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신다라는 이 믿음으로 우리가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외치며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거기 계셔야 하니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계셔야 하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 위에 계셔야 하며, 하나님께서 이 가정 위에 계셔야 하니 마라나타 주 예수여 내게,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하나님 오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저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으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여호와 삼마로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기를 끊임없이 기도하며 나아가야만 합니다. 마라나타를 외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우리는 모든 세상에 앞서 말씀드린 두 청년들처럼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네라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세상에 우리도 보여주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언어에서, 우리의 삶의 결에서, 우리의 행동에서, 우리의 눈빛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에서 하나님 앞에 사는 자로서의 정결함과 거룩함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놀라운 믿음으로 살아내지 않으면 어떻게 이 세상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서로 서로의 눈빛에서 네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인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께서 너 안에, 너의 집 안에, 너의 자녀에게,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이 모든 만물 위에 거기 계시는구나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여호와 삼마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이름 앞에 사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